와, 달아요.
우와, 그 설탕 덩어리 차를 자해도 계속 마시네. 난 질려서 못 마시겠던데. 애초에 단 건 별로 취향이 아니라서 커피도 블랙으로 마시고.
블랙커피라니 상상만 해도 입안에 쓴맛이 감도네요. 저는 절대로 못 마실 거예요. 근데 은하 씨는 단 게 취향이 아니셨군요. 나중에 저희 빵집에서 달콤한 디저트를 대접해드리고 싶었는데. 하지만 달지 않은 빵들도 많으니까 괜찮아요. 크루아상, 바타르, 상피뇽.
생전 처음 듣는 빵 이름도 있네. 잘못 들으면 욕인 줄 알겠는데. 아, 파리라. 죽기 전에 갈 일이 있으려나.
꼭 와주세요. 한때는 전쟁 때문에 황폐해졌지만 시민 여러분의 노력으로 지금은 예전의 아름다움을 되찾았어요. 다시 아름다워진 파리에 여기 계신 모두와 함께 가보는 게 소원이에요.
루시가 사는 곳 가보고 싶어. 루시의 부모님도 만나보고 싶어. 루시는 좋은 아이니까 키워주신 분들도 틀림없이 좋은 분들일 거야.
그럼요. 조금 잔소리가 많으신 게 흠이지만요. 꼭 다시 만나고 싶어요.
그래. 급한 일이 끝나면 같이 가보자고. 급한 일. 아무래도 영영 안 끝날 분위기지만.
그건 그렇네요. 해야 할 일이 아직도 많아요. 임시라곤 해도 클로저는 힘든 거군요. 어, 저, 그럼요. 당장 파리까지는 가기 어렵겠지만요. 어떠신가요? 오늘 임무가 끝나면 바그다드의 거리에 함께 가보지 않으실래요?
바그다드? 이 근처에 있다는 도시 이름이야.
네. 그리고 예전에 한 소녀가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의 후손이 사는 도시죠. 꼭 한번 가서 보고 싶어요. 그 소녀가 지켜낸 사람들의 삶을요.
응, 그러자. 같이 가보자.
뭐, 그래. 텐트에서 전투식량만 먹는 것도 질렸으니까.
당신도 같이 갈 거죠?
너만 거북하지 않다면.
그럼 같이 가요. 우리는 동료니까.
외로운 맹세의 날개를 달아본다. 가혹한 운명을 헤치고 날아올라.